안녕하세요. 오랜만에 DJ로 돌아온 EUBS 주나연입니다. 오늘은 MBTI 빙고를 풀어볼 건데요. 저는 INFP라 인프피 빙고판을 준비해봤습니다. 내가 바로 인프피다 혹은 난 인프피에 관심이 많다 하시는 분들 저랑 같이 빙고 풀어볼까요? 그럼 시작할게요. 뛰어난 공감 능력. 공감 잘하죠. 드라마나 영화뿐만 아니라 주위 사람 얘기까지도 뭐든 감정이입 엄청 잘합니다. 솔직히 MBTI 너무 재미남. <laughs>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를 정도로 정말 재밌어요. MBTI뿐만 아니라 각종 심리 테스트를 다 좋아해서 무조건 해봅니다. 다른 성격 유형에도 관심 많고요. 예술이나 글쓰기 좋아함. 맞아요. 저는 특히 음악 듣고 노래하고 영화 보는 거 진짜 좋아해요. 주변 사람한테 편지 쓰는 것도 좋아하고요. 파워 집순이. 전 진짜 집 밖으로 정말 안 나가요. <laughs> 집이 너무 좋습니다. 뒹굴뒹굴. 저만 이렇게 행복한가요? 가끔 뭐 하나에 깊숙이 빠지거나 엄청 우울할 땐 굴 속에서 오랫동안 안 나옵니다. 우리 인프피에게 주변 분들의 관심과 손길 필요합니다. 임기응변에 능함. 순발력이 나름대로 좋은 편인 것 같아요. 발표할 때도 떨긴 하는데 한편으로는 정말 재밌어요. 자신이 아싸라고 생각함. 저보고 아싸 아니라고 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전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집순이라 밖으로 잘 안 나가서 그런가 뭔가 세상과 단절된 것 같다는 느낌을 종종 받아요. 조용한 관종. 완전 접니다. <laughs> 처음에는 진지할 것 같다는 말 많이 듣거든요. 근데 좀만 같이 지내보면 저보고 다들 관종이라고. <laughs> 혼자서 특이하거나 엉뚱하게 행동하다가 다른 사람들한테 금방 들키거든요. 은근히 신비주의임. 이건 은근히가 포인트예요. <laughs> 친한 친구들도 저한테 넌 진짜 알다가도 모르겠다고 자주 그러거든요. 일부러 숨기는 건 아닌데 안 물어보는 것까지 굳이 얘기할 필요가 있나 싶어서 <laughs> 의도치 않게 은근히 신비주의 컨셉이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게으른 완벽주의자. 많은 인프피들이 <laughs> 공감할 것 같은데요. 할 거면 완벽하게 하고 못할 거면 하지를 말자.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일단 하는 걸로 결정했어도 미룰 수 있을 때까진 최대한 미룹니다. 그러다 발등에 불 떨어지면 시작하죠. 벼락치기로는 정말 누구든 이길 자신 있습니다. 근데 웃긴 건 마감 기한은 다가오는데 그 와중에 쓸데없이 꼼꼼해요. 그래서 스트레스도 엄청 받고요. 싸움 제일 싫어함. 맞습니다. 싸우는 거 정말 싫어합니다. 세상이 평화롭기만 하면 좋겠습니다.
호불호 명확. 방금도 느끼셨겠지만 <laughs> 명확하다 못해 칼 같죠. 취향은 정말 확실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제 취향에 대해 간섭하거나 제가 싫어하는 걸 권하면 어느샌가 말이 없어질 거예요. 생각이 너무 많음. 무슨 일을 하든지 생각이 많고 섬세해요. 그래서 가끔은 너무 복잡한 제 자신이 이해가 안 될 정도거든요. 생각에 생각에 꼬리를 물고 늘어질 때가 진짜 <laughs> 많죠. 인간관계가 제일 어려움. 저만 그런 거 아니었나요? 저는 항상 말이나 행동을 하나하나 신경 써서 해요. 행여나 나도 모르게 다른 사람한테 상처 줄까봐 걱정되더라고요. 그래서 누굴 만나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도 내가 오늘 실수한 건 없나 생각해봅니다. <laughs> 피곤한 성격이긴 하죠. 상처받기 쉬움. 상처를 정말 잘 받아요. 그래서 누군가는 아무렇지도 않게 했던 말들이 마음을 쿡쿡 찌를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마음 여린 우리 인프피들 많이 아껴주세요. 칭찬해줘야 잘함. 채찍보다는 당근을 좋아하죠. 칭찬은 인프피를 춤추게 합니다. 엄청 사소한 칭찬에도 혼자 막 감동받고 그래요. 이상주의자. 여태까지 말한 것만 봐도 그렇지 않나요? <laughs> 싸움 싫어하는 것도 그렇고 뭐든 완벽하게 하려고 하는 성향도 그렇고요. 정말 이상적인 걸 좋아하고 그렇게 살고 싶어 합니다. 자, 여기까지 INFP 빙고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여러분? 자신에 대해 혹은 주변 인프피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게 됐기를 바랄게요. MBTI 유형이 그 사람의 전부를 나타내는 건 아니니까요. 어디까지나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